네, 안녕하세요. 김리안 리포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거창 빵집에 나와 있는데요. 네, 더무그입니다. 어, 거창에서 빵이 맛있다고 소문난 맛집인데요. 저도 자주 가는 곳입니다. 어, 더무그 오늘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그 빵집에 왔는데요. 이용할 때는 이렇게 쟁반 아래 종이를 깔고요. 이렇게 해서 빵은 셀프로 담으면 됩니다. 제가 좋아하는 빵 한번 골라보겠습니다. 블랙 치아바타입니다. 옛날 소보루빵도 맛있더라고요. 모닝빵입니다. 더무구는 이렇게 소금빵 종류가 맛있더라고요. 소금빵 앙버터, 이 앙버터 들어간 빵도 맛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더무그에서 빵과 커피를 사봤는데요. 어, 더무그는 이렇게 캔에 음료를 또 포장을 해주시니까 제가 커피를 포장했는데요. 이렇게 캔에 포장이 돼 있으니까 포장해서 가기가 편하더라고요. 커피와 빵을 한 번에 사서 갈 수 있어서 또 편한 것 같습니다. 네, 거창에서 맛있는 빵이 먹고 싶을 때 더무그 한번 꼭 방문해 보세요.